여러분, 지금 시즌 종료에 대비해야만 합니다. 마지막 지지 구간인 최후의 방어선인 이 자리가 뚫리게 된다면 하락 추세로의 완벽 전환과 함께 장기적인 하락 추세까지 시작이 됩니다. 지금 보이는 이 선들은 비트코인의 이전 고점을 이었을 때 형성되는 선으로서 이 자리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우리 추격쇼 타점도 가능하며 또는 바닥에서 줄 준비를 하셔야만 합니다. 리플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하면서 이 넥라인 부근을 상승 돌파해준 리플이지만 위에 order block 존재하는 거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많은 저항 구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은 무조건 매수가 아닌 분할 익절을 진행하셔야 되며 분할 매수를 진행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one-way 장이 절대 아니라는 거죠. 변동성 대폭발 나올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장기적 관점에서 시즌 종료 비트코인과 리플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것인지 이에 대한 저의 장기적 대응, 매매 타점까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의 시드 늘려가고 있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1월 5일 4시 4분 비트코인과 리플 장기 관점 브리핑 시작해볼 테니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3초도 걸리지 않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상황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1시간 봉에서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 패턴 똑같이 형성이 되었었죠. 그런데 지금 보시면 계속해서 넥라인을 상승 돌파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하락할 것인지 살펴봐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넥라인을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겠고 그냥 이렇게 보는 사람도 있을 테니 주의하시면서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은 지금 자리 잘 버텨주고 있구나, 반등 나와주고 있구나 판단할 것이고, 이렇게 보는 사람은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있다고 보고 있을 거기 때문에 꼭 이 넥라인 부근 상승 돌파하면서 여기까지 상승 나오는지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저는 비트코인이 상승을 하려면요, 최소한 날봉 FVG의 상단선과 하단선이 겹치는 102.2K 부근까지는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그나마 어느 정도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온 게 맞구나, 나도 매수 들어갈 수 있겠다 판단할 수 있는 자리가 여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보신 것처럼 이리저리 치이면서 계속해서 방향을 정하지 못하고 있는 비트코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마음 놓고 매수를 들어올 수가 없는 그런 구간이라는 거죠. 여기가 찐반등이 맞았는지 지금 올라타도 될지 너무나도 무섭기 때문에 들어올 수가 없는데 여기 뚫지 못하고 하락 다시 나온다면 진짜 시즌 종료 생각하셔야만 합니다. 제가 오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에요. 상승 패턴인 double bottom 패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반등 또한 잘 나와주긴 했으나 이미 200일 이평선과 날봉 기준 이번 시즌의 채널과 일목구름 지표까지 의문으로 형성되어 있는 비트코인의 모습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은 이미 단기적인 하락 추세로 완벽하게 전환을 했으며 장기적으로도 하락 추세로 바뀔 수 있는 이 자리가 바로 앞에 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자리 빨간 선 보이실 겁니다. 지금 보고 있는 시즌 종료의 시작점이 바로 이 빨간 선입니다. 이 선이 어떤 선이냐? 비트코인 이전 고점들을 이었을 때 형성되는 빗각으로서 과거 차트로 가서 보시면 21년도에 비트코인 고점 이어보겠습니다. 이 빨간 선이 21년도의 고점인데 쭉 따라가다 보면은 3년 뒤에 24년도 비트코인 신고점을 달성했을 때 이 빗각을 상승 돌파하자 어떻게 됐습니까? 빗각은 지지 구간으로 바뀌었었죠. 이때도 지지를 받고 매집 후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추세선은 많은 사람들이 보고 있는 심리적 지지 구간으로 활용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이전에도 계속해서 지지 구간으로 활용이 됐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빗각 추세선 하나로 쓸모가 있을까 싶겠지만요. 우린 이전에도 비트코인 10월 달에 신고점을 달성했던 거 기억나실 겁니다. 그런데 제가 이때 뭐라 했습니까? 추가적인 상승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단기적인 하락 추세에 대해 대비를 하셔야만 하며 숏 타점을 잡는 걸 추천드린다고 했습니다. 언제? 이때부터요. 그래서 10월 7일날 여러분들께 비트코인 매매 타점, 리플 숏 타점 드리면서 함께 수익 실현 110K에서 완료했었죠. 그래서 우리는 비트코인 236%, 리플은 273%, 총 500%의 수익률을 챙겨갈 수가 있었습니다. 저번 딱 한 번 사고 팔고 했으면 500%의 수익을 가져가셨다라는 거죠. 그리고 29일날 스터디방에서 제가 한 번 더 숏타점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단기적인 상승 추세 어려워 보인다. 왜? 이곳을 뚫어내지 못했기 때문에 여기 order block과 FVG의 강한 저항 구간이 존재했었는데요. 이곳을 뚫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여러분들께 숏타점 드렸으며 제 관점과 타점 따라오신 분들은 현재 비트코인 200%의 수익과 리플 약 180% 이상의 수익 가져가고 계실 겁니다. 10월 달부터 11월까지 제 관점과 타점 따라오셨으면 총 900%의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몇 번만으로? 단지 매매, 리플 2번, 비트 2번, 총 4번만으로. 여러분 이처럼 큰 추세에서의 매매를 단타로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락이 있어도 제가 오히려 주워갈 수 있는 바닥을 잡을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만약 이처럼 제 관점과 타점, 대응법까지 공유하면서 함께 공부하는 저희 무료 스터디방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스터디라고 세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절대 없습니다.
100% 무료이며 대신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셔야 무료로 들어오실 수가 있겠습니다. 스터디방 말 그대로 함께 공부하는 방입니다. 제 관점과 타점, 대응법 말씀드리면서 이에 대한 근거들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방이기 때문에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무료인 대신 구독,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이 빗각을 하락 돌파한다면 비트코인 어디까지 하락이 나올 수 있을 것인지에 대해서 살펴봐야만 하겠죠. 오전 영상과 마찬가지로 FVG와 order block 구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오전 영상에서는 1차 진입가 98K로 2차 진입가 95K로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런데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정말 최악의 자리는 여기죠. 82.5K 부근까지도 하락이 나올 것으로 보고 있어요. 왜? 비트코인 자세히 봐도 중요한 매물대 구간이 딱히 없다는 걸 알 수가 있기 때문이에요. 이 자리 한번 매집하고 올라갔던 자리이며 밑에 있는 이 자리 보십시오. 매집 꾸준히 나오고 급등이 나온 시작점이 바로 여기라는 건데, 그런데 이런 자리 캔들 하나로 끌어올렸죠. 날봉 캔들로. 그만큼 사람들이 미체결된 이 주문들 취소를 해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자리는 많은 사람들이 매수, 매도를 들어왔었기 때문에 한 번쯤 반등이 나올 수 있을 거로 보이나 딱 이 몸통 부분 FVG 구간은 오히려 사람들이 패닉 셀과 함께 숏 타점으로 바뀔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저는 많이 떨어진다면 날봉 order block의 상단선 82.5K 부근까지의 하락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에 대한 비트코인 장기관점 하락 시나리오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장기관점에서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가 하단에 있는 91.8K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단기 시나리오에서 1차 진입가와 2차 진입가 잡아드렸는데 이는 단기 시나리오일 뿐 장기적인 관점에선 완전 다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 2차 진입가 날봉 FVG 하단선 계속해서 저항을 맞은 이 자리죠. 88.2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그러나 이곳마저 버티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 그럼 3차 진입가 말씀드린 대로 order block이 존재하는 그런 자리였죠. 상당히 매수가 몰려있는 구간 82.6K 부근 지지 확인 후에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비트코인 장기관점 하락 시나리오에서 얼마나 하락이 있을지, 내려간다면 반등이 나올 만한 자리들은 어디가 있을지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지금 비트코인이 이 자리를 버티면서요, order block의 상단선을 상승 돌파한 다음에 지지를 받는다면 좀 얘기가 달라집니다. 이곳 상승 돌파 후 지지 받는다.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거 제대로 된 반등이 아닐까 생각하면서 추가적인 매수세와 함께 단기적인 상승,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시점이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뭐다? 지금 비트코인이 이 1시간봉의 double bottom 패턴을 완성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FVG 구간을 뚫고 빠르게 Double bottom 패턴을 형성을 해줘야 된다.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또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나리오는 크게 달라질 게 없습니다. 1시간봉의 FVG 하단선 102.3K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 FVG의 상단선 103.2K 부근에서 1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고 추가적인 상승이 나온다면 이전에서 계속해서 저항을 맞은 자리 104.4K 부근에서 익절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비트코인 상승과 하락 어디까지 있을 수 있을지 살펴봤고요. 이제 리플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의 차트 넘어와서 리플 상황 보시면요. 리플도 double bottom 패턴이 형성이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넥라인을 뚫었지만 저항 맞은 자리 어디다? 1시간봉 order block의 하단선입니다. 지금 리플은 실망 매물과 함께 어느 정도 하락이 있는데 지금 넥라인 버텨내지 못한다면 추가적인 급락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단 FVG가 형성되어 있는 이 구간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 기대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플은 상승이 나오려면 딱 이 자리죠. 2.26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아줘야만 order block의 상단선 뚫고 올라갈 수가 있으며 30분 봉에서 지금 이 구름대를 뚫고 나갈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할 겁니다. 리플은 지금 자리를 버텨내면서 이 구름대 옆을 기간 조정으로 나가는 게 제일 빠져나가기 쉬운 방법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 자리 꼭 지켜내야만 우리가 추가적인 상승 볼 수가 있겠습니다. 리플은 지금 날봉 기준에서 일목구름 지표의 span 2 자리를 상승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2.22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리플은 2.22달러 이 자리 지켜내지 못한다면 급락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굉장히 어렵게 뚫어낸 일목구름 지표의 span 2 자리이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하락과 함께 하락이 나온다면 이 구름대마저 뚫어낸다면 진짜 엄청난 대폭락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하락이 나오면 어디까지 있을 수 있는가? 간단하게 봤을 때 지금 리플은 FVG가 많이 형성이 돼 있긴 합니다. 최근에 리플의 고점과 변곡점 이전의 고점을 이어서 추세선을 하나 그려봤을 때 이 B각 형성되며 하단에 반등이 나왔던 자리끼리 이어서 봤을 때 이 자리죠. 2달러 부근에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왔었습니다. 그렇게 이 2달러 부근 깨진 사람들이 보는 심리적 지지 반등 구간으로 볼 수가 있겠는데 이 자리 깨지면 이런 식으로 폭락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점 기억하시면서 리플 또한 하락이 있으면 어디까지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 살펴보겠습니다. 리플의 하락 시나리오 1차 진입가 4시간봉 FVG의 상단선 2.1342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추가적인 하락이 있다면 2차 진입가 4시간봉 FVG의 하단선 2.0422 부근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시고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1차 진입 후에 익절가로는 상단에 존재하는 FVG의 상단선 2.1748 부근에서 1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고, 만약 2차 진입가마저 뚫리게 된다. 그럼 3차 진입가 아까 그었던 저점끼리 이었을 때 이 심리적 반등 구간 1.9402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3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반대로 리플 또한 일목구름 지표를 상승 돌파한 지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상승의 가능성은 열려 있다. 그렇게 상승 시나리오 또한 살펴보자면 리플의 상승 시나리오 1차 진입가 계속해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고 있는 1시간봉 order block의 하단선 2.26달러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는 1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 2자리 2.3달러 부근 1차 익절 진행하시거나 order block의 상단선 2.3127 부근에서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비트코인과 리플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열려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지, 우리에게 어째서 하락이 있어도 기회로 잡아갈 수 있는 자리라고 말씀드리는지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미 제 스터디방 들어와 계신 분들이나 자동매매 지표 받아가신 분들이라면 숏 타점을 잡고 계실 겁니다. 그렇게 하락이 있어도 전혀 무섭지가 않다라는 거죠. 자동매매 지표에서 보시면 이미 숏 타점과 함께 하락을 예고하는 게 언제부터다? 11월 2일 무려 3일 전부터 이런 수익을 가져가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이 지표는 제 대응법이나 매매 타점을 코드화해서 만든 지표로 롱 상황에서는 이렇게 로켓 모양 표시가 나오고요. 숏 익절 상황에서는 화살표 모양이 뜨는 그런 자동 매매 지표입니다. 바쁘신 직장인 분들이나 코린이 분들 매매에 사용하실 때 굉장히 좋을 것이며 승률이 100% 이건 아닙니다. 대신 꾸준하게 80% 이상의 승률을 가져가고 있으며 이 수익들을 모아 나가면 우리 시드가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 지표는 15분 봉, 1시간 봉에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는데, 만일 본인은 저처럼 좀 큰 추세 가져가는 걸 원한다 이러시는 분들은 1시간 봉 활용하시고, 나는 좀 자주 자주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봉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시는 방법 또한 지금 보는 영상의 하단에 이 링크 클릭, 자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며, 스터디방과 마찬가지로 구독과 좋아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에게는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으니 꼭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하단에 있는 기타 버튼 체크, 자동이라고 적으신 다음 연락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중복 체크 또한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본인에게 필요하다 싶은 내용들 전부 체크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이런 구글폼 귀찮다 하시면 그냥 제 번호 010-5642-1237로 제 이름 두 글자 대박 보내주시거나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비트코인 하락이 있다면 어디까지 하락이 열려있는 건지, 왜 이 자리 뚫리면 시즌 종료라고 말씀드리는지와 우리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함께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상승과 하락 어느 쪽을 보고 계신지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